헐리우드의 나를 찾아줘 하고는 아무런 관계도 없습니다.
육 년 전 잃어버린
그러니까 리메이크냐고 제발 그만 물어보세요.
아이를 찾으러 왔어요. 누구요?
내 아이가 여기에 있다.
이번에도 자식 잃은 엄마의 이야기 나를 찾아줘 리뷰입니다. 육 년 전에 실종된 아들을 봤다는 제보를 받은 주인공 정연.
다시 일하는 건 어때?
수많은 거짓 제보와 달리 이번 제보에는 뭔가 신빙성이 있는데요.
아이를 찾으러 왔어요.
무작정 찾아간 그곳에서 마주하게 된 의문의 마을 사람들.
어딨어요?
그들은 오히려 외부인인 정연을 의심하며 뭔가 중요한 사실들을 숨기고 있는 것만 같은데요.
누구요?
과연 그들이 숨기고 있던 그 아이는 정연이 찾던 아들이 맞을까요? 스릴러, 서스펜스, 드라마, 영화입니다. 안녕하세요. 같이 영화 보는 남자 엉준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리뷰해드릴 영화는 바로 나를 찾아줘입니다. 이 영화 인트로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헐리우드의 나를 찾아줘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으니까 제발 이게 뭐 리메이크냐 뭐냐 물어보지 마시고 뭐 비교 물어보지 마세요. 다른 영화입니다. 자, 이 영화 저의 전체적인 감상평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 영화 중반까지는 굉장히 진행이 좋습니다. 뭐 누가 누가 나쁜 놈인지, 어떤 나쁜 놈이 또 어떤 나쁜 짓을 저지를지, 뭐 저 일은 대체 누가 왜 벌인 건지, 막 어떤 그 알 수 없는 여러 가지 미스테리한 공포감들, 이런 것들을 굉장히 잘 표현을 하고 있어요. 거기다가 이 영화에 나오는 여러 그 인간 군상들의 모습은 일상에서 충분히 맞닥뜨릴 수 있는 평범한데 그래서 무섭게 느껴지는 악의 모습들을 정말 잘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누가 정말 진짜 나쁜 놈인지 알 수가 없어요. 왜냐면 다 나쁜 놈이거든. <laughs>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주인공을 제외한 주변 인물들 사이에서 과연 누가 진짜 범인이고 누가 진짜 어떤 일을 앞으로 저지를지 궁금합니다. 쉽게 말하면 초반부에는 떡밥들을 계속 뿌려주고 있다는 것이고요. 이러한 전체적인 영화가 가진 분위기, 미스테리한 효과들을 아주 효과적으로 만들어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그런 떡밥도 미스테리도 중반이 지나고 나면 갑자기 아무렇지 않게 해결되기 시작하고 또 허무하게 해결이 돼요. 그래서 정말 대단할 것처럼 보였던 사건들도 사실은 알고 보면 정말 별 볼 일 없게 끝나버리는 참 안쓰러운 이야기를 가진 영화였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뒷심이 약했다라는 거겠죠. 특히 이 영화는 후반부로 갈수록 인물들은 캐릭터였다가 나중에는 도구로만 사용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뭔가 아, 저 사람의 사연에도 뭔가 이런 일이 있겠지 저런 일이 있겠지 막 궁금해서 다음 장면이 궁금하다가도 영화 후반부에는 아, 잠깐만, 이 사람은 여기서 이제 얘 때려야 돼. 여기, 여기서 저 사람은 얘를 이제 때려야 돼 하는, 그죠? 도구로서 사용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거기다가 이 인물들이 벌였던 이 앞부분에서의 미스테리한 행동들은 결국 억지로 갈등을 만들어내기 위한 도구로밖에 쓰이지 않았다. 이게 결말부에서 느낀 제 감상이었어요. 심지어 이 영화는 악당들을 의심하기만 할 뿐 그 악당들이 어 정말 진짜일 수도 있겠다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합리적인 증거나 물증을 찾는 그 과정 자체에는 전혀 노력하지 않고 있어요.
그러니까 주인공이 뭐 어, 이 아이가 우리 아이가 맞아요 라고 떼만 쓸 뿐 논리적으로 관객들을 두 시간 동안 설득을 시키지 못하고 있습니다. 물론 주인공 그 자체는 비논리적일 수 있어요. 왜냐면 아이가 실종된 지 몇 년이나 지났고 그 짧다면 짧은 기간, 길다면 긴 기간 동안 상당히 피폐한 삶을 살아왔으니까 당연히 감정이 앞서 있겠죠. 그러나 그 모습을 목격하는 관객들은 적어도 아, 이 상황 상황 자체가 논리적으로 받아들여져야 되는데 그런 면에서 완전히 실패를 했다라는 겁니다. 그렇지 않다 보니 주인공이 하는 행동들 하나하나가 그저 왜? 뭐 하는 거야? 뭐 하려고? 이럴 거면 왜 이랬어? 하는 음, 왜냐면 초반에 그 좋았던 분위기들과 여러 가지 사건들을 되게 허무하게 수습을 해버리고 마니까요. 그러니까 이 영화는 어, 단순한 구조에서 더 뻗쳐나가지 못합니다. 뭐 사건을 조사해 나가는 과정도 그렇고 인물들 하나하나 뭐 탐구해 나가는 과정도 그렇고 그렇, 그렇다 보니 영화 자체의 볼거리도 굉장히 부족했어요. 한 장소에서만 벌어지는 이야기이고요. 억지로 이 한 장소에서만 일을 해결하려고 하는데 왜 그랬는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러다 보니 뒤로 갈수록 이야기 자체에 대한 흥미도도 떨어지고 뭐 어떤 무대라든가 새로운 상황, 새로운 사건, 어, 흥미도가 뒤로 갈수록 점점 떨어지면서 영화 자체에 대한 흥미도가 어, 나중 갈수록 많이 떨어지게 된 영화였습니다. 왜냐면 이미 패를 다 보여줬거든. 그러고 나면 뭔가 반전이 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다. 뭐 예를 들면 외딴 지역이라는 설정도 그렇고요. 다양한 등장인물들이 나온다라는 점도 그렇고 그 인물들이 만들어내는 개개인의 그 공포스러운 분위기도 좋고 뭐 현실에서 있음직한 막 정말 가슴 답답하고 막 무섭기도 하고 막 이런 것도 좋았는데 그러다 보니 이야기는 마무리를 지어야겠는데 이 사건, 이 사람한테 어떤 그 아무것도 없어. 그러니까 캐릭터의 깊이감이 부족하니까 결국에 마지막에 가서는 장르 영화로서의 도구로밖에 쓰이지 못했고 그런 지점이 이 앞에 가졌던 기대감을 와르르 무너뜨린 데 일조하고 말았습니다. 물론 이 영화가 허무주의라는 주제의식이 있는 것은 사실이에요. 초반에도. 그리고 어, 모두가 악이 될 수 있다라는 주제의식도 있는데 그런 주제의식들 좋았거든요. 그러나 허무했다. 그래서 이 영화는 정말 좋게 갈 수 있는 영화였는데 너무나도 안타까운 영화였습니다. 물론 그 외에 촬영이나 연출도 좋았고요. 연기력들도 정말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뭐 아역 배우나 성인 배우나 할 것 없이 정말 너무나도 좋은 연기력들을 선보이고 있고요. 이 캐릭터 그리고 이 상황 다른 영화에서 또 보고 싶을 만큼 상당히 매력적으로 잘 그려졌고 잘 묘사가 됐어요. 그러나 결국에는 이런 매력들이 빈약한 시나리오가 좀 어, 떨어뜨리고만 어떤 결과가 되고 말았습니다. 뭐 이영애 씨의 정말 간만에 드라마도 아닌 영화 복귀작이라고 해서 기대하셨던 분들도 많으시고 저도 물론 나름 기대를 했습니다. 특히 한국 영화는 뭐 누가 뭐라고 막 해도 어쨌든 스릴러 하나는 잘 만들잖아. 그래서 기대를 했는데 아 이제는 한국 영화 스릴러도 단물이 다 빠질 때까지 빠진 것은 아닌가 하는 어, 걱정이 들기도 했고요.
너무 영화가 분위기만 조금 이게 일본어 요새 쓰면 안 되긴 하는데 이거 좀 가오 잡는 데만 매진한 것 같아서 그런 점은 좀 아쉽게 느껴졌습니다. 자, 이 영화도 저희 엉찌 구독자분들의 댓글을 받아봤는데요. 그거 한번 같이 읽어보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죠. 팬딩을 통해 저를 정기후원해주시는 분들의 댓글입니다. 원스를 믿지님께서는 로자먼드 파이크의 에이미 연기와 결말에 소름 돋았습니다. 이 영화는 과연 데이비 핀처의 걸작이라 할 만합니다. 아, 글쎄 이 영화가 아니라니까. 요루결석의 요정님께서는 보고 싶은데 블랙머니 국가부도의 날 엄복동까지 실화 바탕으로 한 영화치고 최근 좋은 기억으로 남은 게 없어서 볼까 말까 고민하고 있습니다. 아, 이 영화는 실화를 바탕으로 한 영화는 아니고 실화 속에 있었던 여러 가지 사건들, 왜냐면 이 영화에 나오는 그 모습들을 보면은 예전에 이제 그 봤던 뉴스에 나왔던 그런 사건들이 이제 작게 떠오르는 게 있거든요. 그러나 실화를 바탕으로 한 영화는 아닌데요. 실화가 아니어도 아, 조금 망설일 만한 영화이긴 합니다. 유튜브 댓글입니다. 원송님께서는 순간 왜 갑자기 예전 영화 리뷰를 하시나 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제목 좀 다르게 지으시라고요. 이거 제목 검색하면 자꾸 옛날 영화랑 겹쳐가지고 이게 헷갈리게 하는데 일부러 그러신 거죠? 라미님께서는 딱 십 개월 전에 블라인드 시사회로 봐가지고 지금 최종본과는 어떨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정말 최악이었습니다 하고서 어, 망작영화제 여우주연상 후보가 되겠구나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실 근데 이 영화 망작영화제라고 하기에는 어, 잘 만든 부분들이 더 많았어서, 근데 십 개월 전에 블라인드 시사회로 보셨으면 어, 그동안 입이 얼마나 근질근질하셨을까. 임성범님께서는 추천하기 힘든 작품, 하지만 엄마 이영애는 대단했고 각본은 꼼꼼했다. 답답하고 찝찝하지만 그러라고 만든 작품이라 생각된다. 진행이 어설픈 게 단점. 그러니까 맞아요. 추천하기 힘든 거 맞습니다. 아, 물론 취향에 맞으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으실 거고요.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 꼼꼼한 어떤 각본, 근데 거기는 아마 전반부의 어떤 그런 부분들인 것 같고 뒤로 갈수록 진행이 어설프다라고 말씀을 하셨으니까 뒷부분은 좀 각본이 꼼꼼하지 못했다. <laughs> 노롱진님께서는 암유발 영화 시나리오는 별로인데 이영애 씨 너무 고생을 시켰어요. 난 유재명 씨가 같이 아들 찾아주는 역할인 줄 알았다는. 원래 유재명 씨가 악당 연기를 하더라도 뭔가 좀 인간미가 있는 악당 역할들을 많이 했었는데 이 영화에서는 그냥 제대로 악당 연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거기에서 느끼는 또 이미지 변신도 좀 어, 색다른 재미를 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암유발은 모든 캐릭터가 다 하고 있죠. 심지어 주인공인 이영애도 포함해서. 지티킴님께서는 엔딩 부분의 대사를 들으며 전국 실종 아동 부모들을 위한 작은 위로의 영화라 느꼈습니다. 맞습니다. 이 영화는 사실 하루 일 년에도 정말 수백 명의 아이들이 실종이 되거든요. 물론 그거에서 뭔가 좀 사회적인 메시지를 주기 위한 영화였던 것은 분명합니다. 그런 의도도 담겨 있고요. 그런 의도 자체는 저는 뭐 내리, 뭐 내리평가하고 싶지는 않아요. 당연히 좋은 거지만 어, 중요한 것은 어, 그런 면에 있어서 사실은 스포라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결말이 이게 과연 위로가 될까 싶은 장면이기는 조금 의아한 부분은 있습니다. 썬더폭풍님께서는 간만에 볼 한국 영화가 나온 건가요? 추천하긴 힘든 작품. 난항녀님께서는 이 소재 가지고 만든 게 겨우 이거냐라고 할 만큼 감독 각본가 쌍싸대기 한 대씩 쳐맞아야 함. 돈 낭비 그만해 한국 영화 제작진들아. 그 돈으로 이렇게까지밖에 영화 못 만들면 차라리 그 돈 엔지오 단체에 기부해라 라고. <laughs> 쌍싸대기 이게 뭐, 어, 폭력은 좋은 게 아닙니다. 예, 폭력은 자제해주세요. 한성호님께서는 예고편을 보고서 보러 갈까 생각 중인데 영화표의 가치 찾을 수 있을까요? <laughs> 추천하기 힘든 작품. 원픽송님께서는 조조로 영화 보고 왔는데 영화 속의 상황이 정말 너무 화가 날 정도로 안타깝고 절대 일어나선 안 될 일이라고 두 손 모으며 관람했어요. 이영애 배우님의 간만에 영화 복귀작이라 반갑고 그 세상 잃은 듯한 처절한 연기도 너무 좋았어요. 유재명 배우님의 연기는 뭐 말할 것도 없이 열이 빡! 그 정도로 다들 연기를 잘하셨어요. 보통 이제 댓글을 통해서 영화가 어떤 영화인지 판가름을 할 때 배우들의 연기 얘기만 한다! 그러면 추천하기 힘든 작품. 장원님께서는 데이비드 핀처도 제목을 뺏겼군요. 근데 스콜세지에 비하면 뭐 흐흐. 아 맞다, 저 무대 인사로 이영애 보러 가요. 부럽죠? 저는 언론 대급 시사회에서 이미 이영애 씨를 먼저 만나보고 왔죠. 자, 이 영화를 인상 깊게 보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왜냐면 이 영화는 메시지가 어쨌든 좋은 메시지를 담고 있으니까. 그러나 영화라는 것은 스크린 안에서 충분히 영화적인 즐거움도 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이 영화는 그런 면에서는 사실 아쉬웠던 부분이 많았고요. 아까 많은 분들이 연기력만 칭찬을 했을 만큼 이 영화는 추천하기 힘든 작품. 어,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셨다면 구독 버튼도 꼭꼭 눌러주세요. 그럼 전 다음에 더 재밌는 영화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